안녕하세요. 지원이의 행복한 영어 문법 시간에 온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문법 두 번째 시간으로 영어의 be동사를 계속 공부해 볼게요. 우리말로 무엇은 무엇입니다 라는 표현을 할 때 be동사가 필요해요. 오늘은 주어는 명사입니다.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단어를 주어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배치시키면 주어는 명사입니다 라는 표현이 돼요. 대표적인 2형식 문장입니다. I am a student. 나는 입니다. 학생. 우리나라 어순으로 바뀌면 나는 학생입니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I'm a boy. 나는 입니다. 소년. You're a girl. 너는 입니다. 소녀. be동사 다음에 명사가 오면 주어는 명사입니다 로 해석하는데요. be동사의 부정은 be동사 다음에 not을 붙여줍니다. I'm not a girl. 나는 아닙니다. 소녀. 계속해서 다른 예문을 살펴볼게요. She is my teacher. 그녀는 입니다. 나의 선생님. She's not my teacher. 그는 아닙니다. 나의 선생님. 우리나라 말과 어순이 많이 달라요. 영어에서는 어순이 주어, 술어, 목적어, 격을 지배해요. 그래서 엄청 중요해요. 영어 중국어는 어순 전치사 구조, 한국어는 후치사 구조. 한국어에서는 후치사가 격을 지배해요. 그래서 어순이 중요하지 않아요. 전치사, 후치사는 다음에 공부할게요. 이번에는 주어를 바꿔서 공부할게요. 이것은 무엇입니다 라는 표현을 공부할게요. This is a book. 이것은 입니다. 하나의 온전한 책. 명사가 하나가 아닌 여러 개연 this is 가 아닌 these 를 사용해야 돼요. These are books. 이것들은 입니다. 두 권 이상의 책들. 영어는 명사의 상태, 성격, 수량을 아주 중시해요. 그래서 명사에 대해 영어식 사고방식으로 생각해 볼 필요도 있어요. 명사의 상태를 문장에서 설명해줘야 하는 것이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한자 문학적 언어가 영어랑 다른 아주 큰 차이점입니다. That is an apple. 저것은 입니다. 하나의 온전한 사과. Apple 앞에는 a가 아니라 an을 사용했는데요. a와 뜻은 같고 발음은 달라요. A 다음에 모음이 오면 a라 하지 않고 an이라고 합니다. 모음은 성대가 진동하는 소리이지만 발음 기관에 부딪히지 않는 소리로 우리말 이응으로 시작하는 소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Those are apples. 저것들은 입니다. 두 개 이상의 사과. Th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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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se 는 저것들이라는 뜻이지만 한국어로 번역할 때는 저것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언어는 각각 표현하는 방식, 말하는 순서가 다 달라요. 하지만 이를 통해 세상을 표현하는 방식이 참 다양하구나, 소리도 참 다양하구나 하는 것을 배울 수 있어요. 한국 사람은 기본적으로 영어, 중국어, 일본어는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영어는 우리말과 전혀 다르고 중국어는 우리말과 다르지만 어휘가 80% 같고 일본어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말과 비슷한 특징이 있어요. 끝으로 그냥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대요. It is 플러스 명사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어, 새다 라고 말하고 싶대요. It's a bird 입니다. 한 마리의 새 이렇게 말하면 돼요. 우리는 새다 라고 말하는데 영어는 입니다 새라고 해요. 영어에서는 입니다 라고 먼저 말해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it로 말을 시작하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우리는 말할 때 결론을 끝에 만나지만 영어는 경우를 먼저 말해요. 다음 시간에는 주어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형용사, 주어는 형용사의 상태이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이와 함께하는 영어 문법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